CINEPICK.
If we want to bring the world back from the brink, we have to deal with him.
사상 초유의 무기로 인해 인류에게 찾아온 절체절명의 위기의 순간.
Smart people on every side are close to everything you are,
모든 위기의 순간의 중심에 있던 아이엠에프 핵심 요원 에단 헌트가 등장하는데요.
everything you've done
오직 그만이 이 위기에서 모두를 구할 수 있기에
has come to this. You gave him an aircraft carrier?
그를 돕는 동료들과 함께
Should he choose to accept?
무기를 무력화하기 위한 키를 손에 쥐고 모든 운명을 건 불가능한 미션을 다시 한번 도전하려 합니다.
I need you to trust me. One last time. C I A Black Vault break-in.
늘 놀라운 액션씬으로 카타르시스를 안겨주었던 영화 미션임파서블의 최종장 미션임파서블 파이널 레코닝이 개봉합니다.
The Kremlin bombing? In fairness, the bomb was actually meant to kill him.
시리즈 사상 최초 제칠십팔 회 칸 국제영화제에 공식 초청되면서 더욱 기대를 불러일으키고 있는데요.
Security That was just two months ago.
시리즈의 시그니처인 톰 크루즈의 고강도 액션씬도 놓칠 수 없겠죠? 약 이천오백 미터에 달하는 고공에서 액션 스턴트를 촬영한 것은 물론 고난도 수중 액션까지 선보인 것으로 알려져 경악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Everything.
게다가 공개된 예고편을 통해 역대 시리즈와의 연결을 예고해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고 있습니다. 벌써 사전 예매량이 십만 장을 돌파했다고 알려진 미션임파서블 파이널 레코닝, 오랜 시간 사랑받아온 시리즈의 대단원을 화려하게 마무리할 수 있을까요?
This is your calling, your destiny. I have no regret.
We have apprehended a dangerous experiment. Where is he?
우주의 가장 위험한 실험체 스티치는 비행정을 타고 도망쳐 지구에 도착하는데요.
Shooting star!
그렇게 그는 단짝 친구를 원하던 소녀 릴로를 만나게 됩니다.
I wish for a friend. Like a best friend. He's so cute and fluffy.
그들은 함께 시간을 보내며 소중한 가족이 되어가는데요. 한편 스티치를 우주로 다시 잡아가려는 정체불명의 요원들이 등장하는데 과연 릴로와 스티치는 가족으로 함께할 수 있을까요? 이천이 년 개봉의 신선한 비주얼을 선보이며 많은 사랑을 받은 애니메이션 릴로 앤 스티치가 실사로 다시 탄생했습니다. 당시 스티치 목소리를 연기했던 배우 크리스 샌더스가 다시 한번 스티치 목소리 연기를 맡았다고 알려져 화제를 모았는데요. 예고편이 공개되고 이십사 시간 만에 일억 오천팔백만 뷰를 넘기며 실사 영화에 대한 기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과연 이천이 년의 클래식 애니메이션과는 어떻게 다른 영화가 탄생하게 될지 기대가 됩니다.
지금까지 바로 내일인 오월 십칠일 개봉하는 미션임파서블 파이널 레코닝과 오월 이십일일 개봉하는 릴로 앤 스티치를 소개해드렸는데요. 과연 영화의 오월 넷째 주 주말인 오월 이십삼일, 이십사일, 이십오일 총 삼 일 동안의 박스오피스 순위는 어떻게 될까요? 위에 힌트를 참고해서 푸짐한 상금에 도전해보세요. 시네픽은 더 재미있고 알찬 컨텐츠로 돌아올게요.
매주 새로운 개봉 영화 소식을 만나볼 수 있는 씨네픽 채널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